오늘은 많은분들이 오해, 기름 넣을 때 원으로 넣지 말고 리터로 넣으라는 말. 이 정보는 맞을까요? 땡, 이것 또한 거짓입니다. 많은분들이 오해하는 이유는 잘못된 정보가 인터넷에 돌아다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인터넷에 보면 주유소 이용 10계명이라는 내용이 떠돌더라고요. 주유할 때 절사량 때문에 리터로 넣어야 정량이 들어간다는 둥, 주유소 적립 시 리터로 넣어야 유리한다는 둥, 정량 검사 기준이 20리터라 20리터 양은 속이지 않는다는 둥. 솔직히 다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절사량 얘기를 하는데 이건 정말 의미 없는 짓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주유량은 이렇게 소수점 세 자리까지만 나오고 네 번째 자리부터 생략돼 안 나오는 게 맞긴 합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이걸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자, 쉽게 계산해보면 기름 넣을 때 최대로 손해볼 수 있는 양이 0.0009리터죠. 촬영 기준 당일 1리터당 휘발유가 1662원으로 계산할 때 최대로 손해볼 수 있는 금액은 1.44원입니다. 일주에 한 번씩 주유해서 1년간 52번 주유했다고 가정했을 때 1년간 손해 안 본 게 고작 75원입니다. 이 정도면 그냥 공병 하나 주워 파는 게 더 이득이죠. 두 번째, 주유소 적립 및 할인을 얘기하는데 실제로 카드사에선 우리가 몇 리터를 넣었는지 모릅니다. 카드사에선 단지 결제된 금액을 오피넷에서 그날 고시되는 금액을 기준으로 몇 리터 주유했는지 추정치로 계산한 다음에 적립 또는 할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리터로 넣든 원으로 넣든 다 똑같으니까 괜히 애꿎은 주유소 직원이 얼마치 넣어드릴까요? 물어봤을 때 누굴 속이냐는 표정으로 리터로 넣으라고 소리치지 말아주세요. 다음 네 번째 오해입니다. 가득 주유 시 1,000원 단위로 끊을지 리터 단위로 끊을지 둘 중 하나를 꼭 선택해야 한다. 맞을까요? 땡! 이 화면에 없는 세 번째 선택지가 있습니다. 의외로 제 주변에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아까운 기름을 흘려가며 주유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주유관을 올리면 현재 주유된 상태에서 주유가 끝납니다. 그러니 애꿎은 기름 흘릴까봐 가득 주유를 피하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오해인데요. 가득 주유를 하면 연비가 떨어진다. 그러니 70에서 80%만 주유해라. 이건 사실일까요? 땡, 아닙니다. 가득 찬 연료의 무게는 연비 하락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아요. 일반적인 생각으론 차가 무거워지니 당연히 연비도 떨어질 거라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어 연료 탱크의 총용량이 50리터라고 가정하고 자동차에 연료를 35리터만 넣고 15리터는 채우지 않았다고 가정해볼게요. 이럴 때 얼마나 연료를 절약할 수 있을까요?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평균적으로 차량 적재량이 10kg이 줄었을 때 620km당 1리터의 연료가 절약된다고 합니다. 물론 연비가 조금이나마 차이가 납니다만 이 조금의 차이 때문에 주유소를 자주 들락날락거리며 동선 낭비, 시간 낭비할 필요가 있을까요? 오히려 더 손해 아닌가요? 그러니 결론은 차라리 트렁크나 차량의 곳곳에 방치한 잡다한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과 급제동, 급출발, 과속을 안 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5가지 오해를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는 내용과 많이 다르진 않을까 모르겠네요.
오해는 오해고 이제 본격적으로 차량 관리와 주유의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까 합니다. 앞서 가득 주유하라고 권장드린 게 단순 편리함과 연비 때문은 아닌데요. 제일 중요한 게 가득 주유하는 게 차량 관리에도 엄청 도움이 됩니다. 엔진과 연료펌프 둘 다 시동이 켜진 순간부터 꺼질 때까지 쉼없이 운동합니다. 그런데 엔진에만 냉각수가 있고 연료펌프엔 냉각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연료펌프에 연료가 가득 차 있으면 차량 관리에 도움이 되며 자동차 수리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물론 연료 탱크는 엔진만큼 많은 열을 발생시키지 않지만 연료펌프는 쉬지 않고 계속 작동하며 기계 장치이기 때문에 약간의 열을 발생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연료가 가득 차 있는 게 유리하죠. 연료가 가득 차 있으면 자연 냉각 작용과 함께 윤활 작용에도 도움이 됩니다. 연료 잔량 경고등이 들어온 뒤 일정 시간 운행하다 보면 연료 펌프에서 발생하는 열은 연료로 냉각시켜야 하는데 이 또한 연료가 고갈 수준에 가까우면 짧은 시간이지만 냉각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연료 경고등이 들어온 상태에서 운행하다 주유를 하게 되는 빈도가 많아지면 연료 펌프의 수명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특히 디젤의 경우는 가득 주유하는 것이 더욱 필수인데요. 디젤차는 연료를 가급적이면 절반 이상으로 유지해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더운 날씨가 지속되는 여름철일수록 연료량에도 신경 써주어야 하는데, 이는 디젤이 연료탱크에서 엔진으로 100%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인젝터에서 일정 부분만 엔진으로 분사해주고 다시 연료탱크로 리턴시키기 때문입니다. 인젝터를 거친 연료는 엔진열에 의해 점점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연료탱크의 연료량이 적다면 더 빠르게 높은 온도로 가열되고 이 때문에 윤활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 디젤 연료의 파라핀 성분을 윤활 매체로 사용하는 고압 펌프에 심각한 마모를 일으킬 수 있고 쇳가루가 생기다가 인젝터까지 고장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주유소 가는 빈도수를 아껴 시간도 아끼고 차 관리도 하기 위해 가득 주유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또한 가득 주유하는 게 더 중요한 이유가 있죠. 유증기 때문에라도 가득 주유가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수분은 엔진에 들어갔을 시 치명적인 영향을 주게 되죠. 특히 디젤 차량들은 수분이 계속 쌓이다가 고장이 나면 최소 100에서 300만원까지 수리 비용이 나오게 되죠. 연료 탱크 안의 온도와 외부 온도의 차이로 인해서 유증기가 생기게 되고 결로 현상이 생기게 돼요. 이로 인해 연료에 수분이 쌓이면 수분은 무겁기 때문에 바닥에 가라앉게 돼요. 연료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 수분이 조금씩 엔진에 빨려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원리입니다. 특히 디젤차는 연료를 가급적이면 절반 이상으로 유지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름철일수록 더욱더 신경 써줘야 하죠. 연료를 가득 넣는 것, 이것만 지켜주셔도 기본적인 정비 30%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수분을 완벽하게 제거할 수는 없으니까 시중에서 판매하는 수분 제거제를 1년에 한 번씩만 넣어줘도 연료 탱크 안에 있는 수분을 컨트롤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단 가득 주유가 전체적인 면에선 유리하다고 하지만 가득 주유 시 선납 보증금 15만원이 결제되는데 이 15만원이 취소되지 않은 사실을 모른 채 돌아가는 경우가 상당하다는 것입니다. 2021년 보도된 자료에 따르면 최근 5년간 휴게소, 셀프 주유소에서 발생한 결제 오류 건수가 약 4만 건, 초과 결제 금액이 약 23억에 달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결제 오류로 인한 초과 결제 금액에 대한 환급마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최초 선납 보증금 15만원을 결제한 후에 실결제 금액을 결제 시 카드 한도 초과나 잔액 부족이 뜨면 최초 결제한 선납 보증금 15만원은 취소되지 않고 그대로 거래가 마무리가 됩니다. 5만원치 기름을 15만원을 주고 사는 불상사를 막으려면 영수증을 버리기 전에 꼭 확인하고 버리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가득 주유를 선택한다면 주유 후 결제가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을 꼭 하시고, 만일의 경우 오류가 발생해도 현장에서 즉시 바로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요약하자면 주유하는 시간, 방법에 따른 주유량은 크게 차이 없으니 편하게 주유하시고 가득 주유를 하는 게 차를 관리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니 권장드립니다. 어떤가요? 많은 오해를 바로잡음으로써 얻어가는 이득이 더 많다는 걸 느끼셨나요? 주유비를 아끼려던 행동들이 오히려 금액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더 손해였다는 걸 말이죠. 여러분들은 이제 불편하게 주유하던 방법을 편하게 함으로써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동시에 차량 수리비에 목돈이 들어가는 걸 방지하는 방법을 배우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많은 분들이 올바른 정보를 습득하여 인생에 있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과감한 도전으로 변화하는 모습을 응원합니다. 볼체였습니다. 감사합니다.